안녕하세요. 씹어먹는일본어 일본뉴스 씹어먹기. 오늘은 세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来年のオリンピック延期か中止のほうがいいが66%, 내년 올림픽 연기나 중지가 좋다는 의견이 66%라는 타이틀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어랑 문법 먼저 살펴볼게요. 밑에 보면 来年 하면 내년이고요. 延期 그러면 연기, 뒤로 미루다 라는 뜻의 연기죠. 그리고 中止 그러면 중지하다, 중지. 그리고 開く 하면 열다, 개최하다. 그리고 質問 하면 질문. 그리고 答える 하면 답하다. 그리고 足す 더하다. 心配 걱정. 그리고 続く 계속되다. 選手 선수. 何々ことについて 하면 뭐뭐에 대해서, 뭐뭐에 대하여 라고 하시면 되고요. 何々した方がいい 뭐뭐 하는 편이 좋다, 뭐뭐 하는 것이 좋다. 그리고 何々と思う 라고 하면 뭐뭐라고 생각하다 라는 표현이 되겠죠. 네, 그래서 이 표현들을 이용해서 뉴스 본문에 어떻게 쓰였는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NHK は来年の夏に東京オリンピックとパラリンピックを開くことについて日本の人たちに質問しました。 네, 그래서 NHK는 내년 여름에 도쿄올림픽이랑 패럴림픽을 여는 것에 대해서 일본 사람들에게 질문했습니다. 2200人に聞いて1300人ぐらいが答えました. 그래서 2200명에게 질문했을 때 그 중에 1300명이 대답했습니다. 이런 뜻이 되겠죠. 35%の人はもっと後に延期した方がいいと答えました. 그래서 35%의 사람은 좀 더 나중으로 연기하는 편이 좋다라고 답했습니다. 31%の人は中止した方がいいと答えました. 그래서 31%의 사람들은 중지하는 편이 좋겠다라고 답했습니다. この2つの答えを足すと66%になります。 이 두 개의 답을 합치면 66%가 됩니다. 来年の夏に開いた方がいいと答えた人は26%でした。 그래서 내년 여름에 여는 편이 좋다라고 답한 사람은 26%였습니다. 中止した方がいい理由は世界で新しいコロナウイルスの心配が続くと思うからが一番多くなりました。 그래서 중지하는 편이 낫다라고 한 사람들의 이유는 세계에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걱정이 계속되고 있다고 생각되기 때문에가 가장 많았습니다. 가 되겠죠. 그리고 他にオリンピックに使うお金をコロナウイルスの問題のために使ってほしいからという答えもありました。 그래서 그 밖에 올림픽에 쓰는 돈을 코로나 바이러스 문제에 관해서 썼으면 좋겠다, 썼으면 좋겠어서 라는 답도 있었습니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延期するか来年開いた方がいい理由は選手が頑張っているからが一番多くなりました。 네, 그래서 중지를 원하지 않고 연기를 하거나 내년에 그대로 열었으면 좋겠다라는 사람들이 주장하는 이유는 선수들이 열심히 연습했기 때문에가 가장 많았습니다. 라는 본문 내용입니다. 우리나라도 비슷한 시기에 비슷한 고민을 했던 것 같아요. 이제 우리가 개최국은 아니지만 선수들을 파견할 것인가 안 할 것인가, 그리고 연기됐을 때 그 선수들의 뭐 케어라든지 이렇게 1년 더 연장했을 때 그 의욕 상실하지 않도록 어떻게 할 것인가 뭐 이런 것도 걱정을 했었던 기억이 나잖아요. 네, 비슷한 고민을 개최국이기 때문에 일본은 더욱더 심각하게 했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연습해 볼 문장은요. 마지막 문장 같이 연습해 볼게요. 延期するか来年開いた方がいい理由は選手が頑張っているからが一番多くなりました。이 문장입니다. 같이 천천히 해볼까요? 延期するか来年開いた方がいい理由は選手が頑張っているからが一番多くなりました。 네, 이렇게 연습을 해봤습니다. 그럼 뉴스 씹어먹기 오늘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앞에 봤던 본문 내용을 토대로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NHK は日本の人々に何について質問しましたか？ A. 来年の夏に東京オリンピックとパラリンピックを開くこと。 B. 新型コロナウイルスの影響。 C. オリンピック選手の準備状況。 D. 政府のコロナウイルス対策. 네, 이렇게 해서 D부터 보면요. 정부의 코로나 바이러스 대책 아니죠. C는 올림픽 선수의 준비 상황 아니죠. C. 新型コロナウイルスの影響 이거 아니죠. 그리고 来年夏に東京オリンピックとパラリンピックを開くこと. 네, A가 정답이 되겠네요. 네, 그리고 2번. 調査対象者2200人中回答した人数はおよそ何人でしたか? 네, 이렇게 해서 조사 대상자 2200명 중에 回答した人, 답한 사람은 대략 몇 명이었죠? 네, 그렇죠. D, 1300人이었죠. 네, 그리고 3번으로 가겠습니다. 来年の夏に開いた方がいいと答えた割合はどれぐらいですか? 네, 割合は 비율이 되겠죠. 그래서 내년 여름에 여는 편이 좋겠다고 한 비율은 몇 퍼센트 정도였죠? 네, 바로 A, 26%, 26%였습니다. 그리고 4번. 中止した方がいいと答えた理由で最も多かったものは何ですか? 그래서 가장 많은 이유는 무엇이었나요? 라는 뜻인데요. A. 選手が頑張ってきたから。 B. オリンピック費用を新型コロナウイルス問題へ使ってほしいから。
C. 新型コロナウイルスの懸念が世界的に続くと思うから。 D. オリンピック自体に反対しているから。 네, D부터 보면 올림픽 자체에 반대하고 있다. 이건 아니죠. 그리고 新型コロナウイルス, 신형 코로나 바이러스 懸念 걱정이 세계적으로 지속될 것 같기 때문에. 네, 그래서 여긴 C가 정답이 되겠네요. B도 보면 올림픽 비용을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문제에 썼으면 해서. 네, 이 이야기도 분명 있었어요. 그리고 A, 선수들이 頑張ってきたから 열심히 준비해왔기 때문에, 이것도 분명 있었지만 중지하는 편이 낫다에 대한 이유에 대한 대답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정답은 C였고요. 5번 延期するまたは来年開催する方がいいと回答した理由で最も多かったものは何ですか? 네, 그러면 아까 보기는 똑같습니다. 그러면 어떤 이유가 가장 많았죠? 그렇죠. A. 선수가 열심히 준비해왔기 때문에. 이렇게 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뉴스 문제풀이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